먼저 우리 전희경 후보가 오늘 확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 경기 의정부 시민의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행정구역을 재편할 경기 서울 리노베이션 TF의 팀원으로 돼주시길 제가 여기서 요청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의정부의 동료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장 두 달째를 맞은 한동훈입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두 달째를 맞았는데요. 이곳 의정부를 비롯한 경기 북부 지역은 그동안 분단과 수도 방어라는 사실 중요한 임무죠. 그런 임무를 위해서 저는 두 달 동안 정치를 시작했지만 70여 년 동안 희생과 헌신을 전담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감사의 말과 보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가 경기도의 행정구역 재편을 서울을 편입하길 원하는 지역은 서울 편입, 경기 분도를 통해서 새로운 새로운 삶을 원하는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똑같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는 그 두 축의 하나도 바로 이곳 이 의정부에 있습니다. 그 의미는 이겁니다. 경기도는 이미 굉장히 큽니다. 61년 이후에 60여 년간 행정구역이 재편되지 않았죠. 그렇지만 60여 년 전에 지금의 경기도가 이렇게 되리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정말 많이 인구가 늘어나고 있죠. 그 현실을 반영하는 행정구역 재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행정구역의 현재 문제점은 서울은 굉장히 커졌고 경기는 실제로 남과 북의 이해관계와 생각 그리고 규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로 묶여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시민의 삶을 개선하는 방식을 선택하기 어려운 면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수원을 비롯한 남쪽 위주의 행정구역 집중으로 인해서 이 북쪽 지역의 삶의 문제 그리고 희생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의정부를 비롯한 경기 북쪽 지역은 군사 관련 그리고 여러 가지 수도권, 그리고 게다가 수도권이라는 중첩적인 규제로 제대로 발전하기 어려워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부분 군사적인 문제에서 미군이 빠져나가고 있고 그 부분이 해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식의 어떤 미군이 있어서 가질 수 있었던 상권적인 이점이 있었지만 지금 그것과 차원이 다른 이 발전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중첩적인 규제를 확실하게 제하고 그리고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경기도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남쪽까지 모두 포괄해야 되는 식의 행정 구역 체제로는 이 경기 북도 그리고 의정부 같은 경기 북도의 핵심적인 도시들의 이익을 반영하고 그 개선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록 우리가 먼저 시작한 말은 아니지만 경기 분도의 문제 적극적으로 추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경기 분도의 문제가 김동연 지사가 낸 문제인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문제는 경기 분도는 1987년에 대선 후보에서 노태우 후보가 제일 먼저 공약을 냈었습니다. 그때도 이미 그런 식의 문제 제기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1992년 우리 당의 전신인 정당의 후보로 출마했던 김영삼 후보도 역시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여야의 문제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진짜 필요한지만 생각합시다. 저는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렇지만 그 필요성에 대한 결정은 시민 여러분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 결정을 해주신다면 저희는 반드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여러분의 생각에 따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의정부는 70여 년 동안 이미 많이 희생했습니다. 이제는 자기 목소리를 내고 정말 의정부의 발전이 필요하다고 그 문제를 우선순위로 삼아달라고 얘기하실 때가 됐고, 저는 의정부의 동료 시민들에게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경기 북부 지역의 규제는 뭐가 있었습니까? 군 관련 규제가 있었죠. 군사보호구역으로 묶인 곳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이런 도심이 군사보호구역이 아니라 하더라도 군데 군데 알박기식으로 군사보호구역이 돼 있으면 그 발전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도 제한도 있죠. 그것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린벨트가 상당 부분 아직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아직 그 수도권으로서의 혜택은 제대로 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남부와 같은 방식으로 수도권이란 이유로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개발이 제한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의 문제를 이 경기도 전체의 문제가 아니라 경기 북부 의정부의 관점에서 해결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게다가 저만 이거에 찬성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민주당도 찬성하는 것 아닌가요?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는 그냥 하면 됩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공을 저희가 가져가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에 대한 혜택은 그대로 의정부 시민이 가져가면 되는 것이고, 이 정치적인 에너지가 집약된 공간에서 반드시 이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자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정해 주시면 저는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가 충분히 검토한 바에 따르면 이건 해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의정부를, 자, 과거에는 왜 우리 서울의 북부에 있는 의정부를 비롯한 그 소위 말하는 접경에 가까운 도시들이 희생했을까요? 군사적으로 그 완충의 역할을 하는 게 군사적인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군사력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여기나 서울이나 뭐가 다릅니까?
맞습니다.
여기는 문제가 되고 서울은 그거에 벗어나는 식의 무기 체계가 아니잖아요. 지금은 우리 방위는 국방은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60여 년 된, 70여 년 동안 희생을 강요당해온 그런 관점에서 벗어날 때가 됐고 지역민의 이익과 삶의 질을 높일 때가 됐습니다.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여기까지만 하면 저희가 약속이고 공허해질 텐데요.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기게 되면 저는 떠나지 않겠다고요. 국민의힘은 22대 국회가 개원하자마자 아직 이름은 정하지 않았습니다만 서울 편입 경기 분도 원샷법을 발의해서 추진할 겁니다. 제가 원래 구도는 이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서울 편입을 주로 메가시티라고 좀 얘기를 했었고, 민주당에서는 정확하게 민주당의 생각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김동연 지사는 경기북도에 관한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각각의 다른 세력이 하나를 밀게 되잖아요. 그럼 분명히 우리 구도하에서는 어느 하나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을 지지하는 사람은 저쪽을 반대하는 에너지를 보이게 마련이고 역시 역도 성립합니다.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여기 계신 정광재 우리 예비 후보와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이제 대화를 나누는 것이 발단이었는데요. 아니, 이 두 개를 왜 같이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각각 다른 지역에서 각각 잘 살자는 거잖아요. 저는 이 두 개를 같이 똑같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만 추진하면 다른 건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정치 구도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둘 다 똑같은 비중으로 찬성하고 그리고 집권 여당으로서 반드시 추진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차원에서 아까 저희 입법 개혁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김포에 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목련이 피는 4월이 되면 김포가 서울이 될 수 있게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목련이 피는 4월이 되면 이곳 의정부는 경기 북부의 새로운 중심으로, 새로운 산업과 주거의 중심으로, 문화의 중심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겁니다. 저희가 꼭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25만 평에 달하는 캠프 레드클라우드에 가봤어요. 확실히 좋은 곳은 다 미군이 차지하고 있더군요. 정말 좋은 위치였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어떤 안보와 이런 상황에서 역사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군이 우리의 방위를 지켜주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 게 정말 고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시대가 바뀌었죠. 그 땅, 너무너무 좋은 땅이 우리에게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운용할지 의정부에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시고 굉장히 연구를 하셨더라고요. 그 어떤 그 건물의 역사성을 이용해서 좋은 이 사업을 하려고 하시잖아요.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 문제는 의정부의 예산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되온 겁니다. 저희가 아까 약속드렸다시피 올해 첫눈이 내릴 때면 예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반드시 중앙에서 중앙정부와 의정부의 캠프 레드클라우드를 renovation하는 예산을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저는 목련이 피는 계절, 첫눈이 오는 계절에 46만 의정부 시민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는 말을 반드시 듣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정치를 하면서 늘 했던 말이 있거든요. 저는 뭐가 되고 싶었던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런데 뭘 이루고 싶은 게 참 많거든요. 반드시 그걸 이루고 싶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